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함께 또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그 딸을 치유하시는 그 주님을 보게 되는데요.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거의 죽게 돼서 자기의 체면이고 뭐 사람들에게 나중에 겪게 될 그런 뭐 오해들이나 뭐 여러 가지 상황들 그걸 다 내려놓고 많은 군중 앞에 계신 그 예수님을 찾아와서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상황에서 엎드려서 그에게 절하고 간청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그 주님께서는 그의 그 간청함 앞에 이 아이 회당장 야이로와 함께 동행해서 회당장의 집에, 야이로의 집에 내려가는 중에 또 십이 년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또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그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면서 그거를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일들을 또 하시기잖아요. 근데 그 상황 가운데 이 아버지는 애가 타는 거예요. 지금 한시가 급한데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나? 왜 이렇게 방해거리도 생기고 저 여자는 왜 지금 눈치도 없이 막 이런 뭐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난 있었던 것이죠. 그런 상황에 한 여인이 치유가 됐고 뭐 이런 건 다 좋아요. 저 사람이 문제가 해결되고 뭐 잘 된 거 참 좋고 축하할 일이고 기뻐할 일인데 그때 무슨 일이에요? 아직 말씀하실 때에 그 여인과 말씀하고 또 사람들에게 또 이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말씀하시는 가운데 이제 그 사람 이제 회당장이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해요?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이 예수는 더 이상 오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 길을 온 건데요? 어떻게 지금 모든 지금 사람들의 만류를 다 뿌리치고 찾아와서 엎드리고 한시가 급한 그 마음을 또 전달했는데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면 어떡하겠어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분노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했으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꿈을 댈 때부터 알아봤어. 뭐 이런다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 탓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그 상황을 아, 그런 것들을 아셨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신 그 삼십육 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사실 모든 게 결정된 거잖아요. 그나마 아이에게 숨이라도 좀 붙어 있을 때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사람들이 판단할 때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할 때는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믿음은 바로 이때 시작돼요. 우리가 주님에 대한 그 믿음이 뭡니까? 여러분 주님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다윗이나 다니엘 뭐 이런 사람들은 위기 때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아이 그래도 나는 안 돼. 베드로의 그 성격이나 또 그 기질은 바꾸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기에 쓰셨을진 몰라도 나의 기질은 못 바꾸시고 나의, 내 삶은 간섭하지 못하셔. 뭐 이렇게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주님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여러분이 믿고 계신 그 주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사실 이 야이로는, 회당장 야이로는 본 것이 없어요. 다 소문으로만 들었거든요. 아, 예수님이 이러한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치유하시는 분이다. 회복하시는 분이다. 근데 죽은 자를 살리셨다? 어유, 이거는 뭐 들어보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어요. 사실 지금 혈루병 십이 년 동안 혈루병 앓았던 여인을 치유하셨다. 그것도 사실 이 여인이 혈루병을 앓았는지 안 앓았는지 그게 십 년인지 십이 년인지 그건 지금 이 야이로도 알 길이 없는 거잖아요. 뭐 그 사람이 그랬다니까 그런 줄 아는 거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 병에서 놓여 건강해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지 뭐 확인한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 뭐 이 야이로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지금 이 자기 집에서 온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것도 아니고 죽었다고 하니까 그 사람도 말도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 가운데서 믿는다는 게 뭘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니. 그래도 그는 그, 그래도 그걸 붙잡고자 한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정말 대단한 결단이에요. 회당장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엎드린다는 것도 예수님 앞에 발 앞에 엎드린다는 것도 대단한 결단인데 끝까지 그래서 이 말씀 앞에 또 엎드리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 그래서 그와 함께 지금 그 길을 돌아와서 지금 와서 보니 어떻게 집에 와서 보니 삼십팔 절에 떠드는 것과 사람들 울며 심히 통곡하면 초상집이 된 거예요.
뭐 초상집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이미 다 끝난 거예요. 그나마 그래도 확 오는 나중에 어우 그때 우리가 잘못 착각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뭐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미 와서 보니 분위기는 어때? 이미 다 끝난 거야. 초상집의 그냥 그 모습이에요. 여기서 더 나아질 것도 없고 더 나빠질 것도 없고 그러한 상황들이죠. 그럴 때 주님은 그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너희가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처음 들어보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하마터면 이 아이로도 웃을 뻔했어요. 기가 막혀서. 그런데 자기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십 절에 그들이 비웃더라. 비웃은 모습. 왜 그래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산 사람과 죽은 사람, 죽은 사람을 구분하지 못하겠어요. 그 노심초사하면서 그 옆에서 그 가족들이 또 그 친지들이 그 아이를 그냥 뭐 방치해뒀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잔다고 하니까 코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니 누가 죽음을 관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죽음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 모든 사람은 판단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때 주님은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여기서 내보내신다는 것은 그냥 나가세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쫓아냈다 이 정, 이, 이러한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비웃는 자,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그들에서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래서 어, 그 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사 지금 이 아이의 부모와 함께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어, 믿음 가운데 있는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로 한 작정한 자를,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지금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지, 죽음이 끝이 아니고 새로운 곳이 있음을, 그 죽음을 이기신 그 주님을 맛보게 하는 은혜가 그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의 손을 잡고 어떻게 해요? 소녀야 일어나라. 이게 뭐예요? 달리다 쿰이에요. 쿰. 달리다라는 것은 소녀야, 어린아이야 이러한 뜻입니다. 쿰은 일어나라. 이 대부분 성경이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몇 군데 중요한 부분에서는 그 당시 사람들이 썼던 그 아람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달리다 쿰은 아람어예요. 소녀야 쿰, 쿰해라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여기서 일어나라는 것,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 단어를 속에서 여기서 일어나라는 것은 원래 우리의 삶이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는데 그 자리에서 주님은 세우신다는 의미예요. 지금 이, 이 딸아이가 월, 지금 죽음의 자리에 누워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너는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크게 놀라고 놀라지요. 왜냐하면 그 아이가 다시 걸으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증거하시죠. 그래서 이 아이가 진짜인지, 그동안은 먹지도 못하고 계속 누워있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됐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걷고 일어서 걷고 먹게 되고 새 힘을 얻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그저 죽은 자처럼 있지 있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그 자리에서 쿰하시길 원하십니다. 일어나길 원하는 거예요. 일어난다는 것은 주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그냥 그 땅에서 죽은 자처럼 오늘도 그냥 그대로 내일도 똑같이 그냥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새 힘을 얻어 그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쿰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될 그곳이 어느 곳입니까? 하나님 앞에 주님은 우리가 세움을 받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이 놀라운 일들의 그 시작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이 본 것이 없을 수 있어요. 내가 아직 느끼고 바라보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말씀 앞에 아무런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고 비웃지 않고 그 길을 걸었던 그 야이로, 그 믿음의 여정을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했던 그 야이로에게 주님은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 속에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하나님 온전히 섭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날마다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길을 서게 하시고, 그래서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쿰하는 인생, 일어서는 인생이 되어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